안녕하십니까, 까치부동산 TV 박명재 소장입니다. 오늘은 효자면에 있는 계단식 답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왔습니다. 이 답은 예전에는 계단식 논으로 되어 있어 갖고 거기서 농사를 짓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논을 얻고 지금 이 주인분께서 호두나무를 약 한 430평 되는 쪽에 30그루를 올 봄에 심었습니다. 그래서 비누로 깔고 한 포기 심고 비누로 깔고 한 포기 심고 그랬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뒷면에 보이는 오른쪽에 포크레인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현재 산불이 났을 때에 그 길을 닦는다고 포크레인 간데, 그 포크레인 들어가는 그 길 자체가 이 집의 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을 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직접 일일이 제가 찾아보지 못하고 일단 드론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이 산불이 나서 사람이 이렇게 다니기가 좀 불편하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멀리서 봐야지만 이 땅의 경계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 땅에서 보시면 보통 올라오는 길이 이렇습니다. 성묘에서 여기서는 작은 도로가 되겠죠. 근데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에 넓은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집터라고 닦아놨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주차를 충분히 할 수 있고, 이 길로 올라가면은 위에 또 건물 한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차를 하시고 이번에 있는 그 땅으로 우리가 걸어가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높은 지역이고 이쪽으로 낮은 지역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여기에 있는 겨울물이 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겨울물이 이렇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보통 평상이 한 개가 놓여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요 평상으로부터 시작을 해가 개울이 있는 이 지역으로부터 해갖고 이렇게 위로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요 개울이 요 근방에 있습니다. 그래서 개울 따라서 요렇게 해서 개울물이 쫄쫄쫄쫄쫄 흐르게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는 사실은 좀 작습니다. 근데 올라가면서 이렇게 넓어지는 형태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계단논들이처럼 예전에는 이게 계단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논이 아니고 지금 밭으로 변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가 있는데 이 산이 불이 나면서 포크레인이나 이런 것들이 다니기 위해서 이렇게 땅 한가운데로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땅은 이렇게 돼 갖고 이렇게 밭으로 형성되어가 있고, 지금 이 주인분께서 지금 현재 원래 여기서부터 식재를 해놨습니다. 호두나무. 그래서 여기는 계단 계단으로 되어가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까만 부분이 있습니다. 까만 비닐로 돼 갖고 여기에 이제 호두나무 식재해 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까만 부분이 전부 다가 호두나무 원래 식재를 해놨는 부분입니다. 여기도 까만 부분이 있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원래 여기에다가 식재를 한 30주를 호두나무를 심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통 땅을 평탄 작업하기나 이런 거 하기 위해서는 나무들이 많이 있어야지 되는데, 지금 여기는 다행스럽게 오늘 불 날고 이걸 하면서 대개적으로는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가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단 형식으로 이루어졌다라고 가지고 예전에는 계단 답이었구나 라고 우리는 충분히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포크레인이 지나가면서 불렀을 때 이런 길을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땅의 가운데를 지나가고 있었고, 또 정확한 경계는 이번에 주인분하고 이전할 때에 한 번 더 측정을 하시든지 하시면 명확한 경계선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물이 이렇게 해서 아까 밑에 물 고여 있는 그곳으로 흘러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써갖고 밑에 내려보게 되면 전경이 아주 좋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이 원래 지역은 답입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 전으로 밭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면적은 1448제곱미터이고, 그래서 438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산 위에 바로 주차장에서부터 바로 위로 438평이 있고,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생산관리지역에 호두나무가 30주가 들어가가 식재되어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보면 이 산에서 아래로 내려봤을 때 상당히 경관이 좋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인분께서 이 땅을 매매를 하고 싶다. 그래서 원하는 희망 금액은 1650만 원 주시면은 소유권 이전을 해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석묘리에 있는 답이죠. 원래는 산 위에 계단식 논으로서 이 작물을 키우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계단식이 논이 없어지고 거의 다가 현실적으로 현 상황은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밭을 여러분 주인분께서 호두나무를 식재를 하면서 원래 30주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접근성도 큰 이 주차장으로부터 바로 차에서 내려서 바로 이 개울을 딱 끝내면은 그때부터 이 땅이 시작되기 때문에 또 이 생산관리 지역에서는 집을 지을 수도 있는 그런 상태이고, 거기에서 바라봤을 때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그 경치는 정말로 시원하게 뚫혀 있는 그런 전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땅을 이 소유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지역을 조금 개간을 하고 만든다면 400여 평이 되지만은 이 충분하게 정원생활 하면서 하지 않겠나. 아니면은 또 그 땅을 이용을 해서 호두나무 그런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땅이고, 또 땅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생활을 하면서 그 땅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공간이 되지 않겠나. 특히 옆에는 개울물이 지금도 졸졸졸졸 흘러내려오고요. 또 거기에 탁자도 있고, 그래서 여름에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성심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